2026년형 볼보 XC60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결합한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 이번 모델은 기존 XC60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진보된 성능과 편의 사양을 갖추고 있어 프리미엄 SUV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한다. 외관 디자인은 볼보 특유의 북유럽 감성을 그대로 담아냈으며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라인이 돋보인다. 전면부에는 더욱 정교해진 LED 헤드라이트와 새로운 그릴 디자인이 적용되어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으며 측면과 후면은 공기역학적 구조를 바탕으로 안정감 있는 비율을 구현했다. 실내 공간은 볼보가 자랑하는 안전성과 안락함을 중심으로 설계되었다. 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완성했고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터치스크린과 음성인식 기능을 통해 사용 편의성을 크게 높였다. 대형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계기판은 선명한 화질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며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도 지원한다. 뒷좌석 공간 역시 넉넉해 가족 단위 이용자에게도 최적화된 설계를 자랑한다. 2026년형 XC60의 powertrain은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은 구성이 특징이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강화된 전기주행 거리와 연비 향상을 통해 도심과 장거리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경제성을 제공한다. 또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채택한 모델은 주행 중 부드러운 가속과 정숙성을 구현하며 필요시 즉각적인 파워를 전달해 안정적인 주행을 돕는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최적의 접지력을 보장하며 볼보가 자랑하는 첨단 주행 보조 장치는 운전자에게 높은 신뢰감을 준다. 안전성은 여전히 볼보 XC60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다. 이번 모델은 최신 자율주행 보조 기술과 충돌 방지 시스템을 강화하여 사고 발생 가능성을 크게 낮췄다. 파일럿 어시스트와 Adaptive Cruise Control은 고속도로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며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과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은 도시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준다. 또한 360도 카메라와 향상된 주차 보조 기능을 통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다. 승차감과 정숙성 역시 향상되었다. 새로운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한다. 소음 차단 기술이 강화되어 엔진음과 외부 소음이 최소화되었으며 실내에서는 고급 오디오 시스템을 통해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 에너지 효율적인 공조 시스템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면서도 연비 절감에 기여한다. 2026 볼보 XC60은 럭셔리와 실용성, 그리고 안전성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SUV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의 차별성, 첨단 기술의 도입, 그리고 볼보만의 철저한 안전 철학은 여전히 독보적인 강점이다. 특히 친환경적인 파워트레인 옵션을 시대의 요구에 부합하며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를 지향하는 볼보의 미래 비전을 잘 보여준다. 앞으로 XC60은 글로벌 시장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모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며 가족용 SUV를 찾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첨단 기능과 세련된 감각을 원하는 이들에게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다. 이번 리뷰를 통해 2026년 형 볼보 XC60이 가진 가치와 매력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선택에 있어 확신을 줄 수 있는 정보가 되었기를 바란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본 채널 더 오토카는 전세계 다양한 신차 소식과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